뉴비를 위한 5.0 버전 기준으로 제작된 맞춤형 꿀팁 가이드. 원신에는 여러가지 꿀팁들이 존재하는데 원신을 막 시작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이 꿀팁의 존재를 몰랐던 분들을 위해서 오늘 많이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바로 가보죠. 먼저 첫 번째, 빠른 이동입니다. 원신에는 각 도시가 존재하는데 몬드부터 현재 나타까지 총 6개의 도시가 존재합니다. 근데 이 도시와 도시마다 간격이 꽤 넓은 편이라서 맵을 펼쳤을 때 조금 많이 움직여야 하죠. 그래서 이 맵 이동을 하는 데 있어서 시간을 줄이기 위해 빠른 이동 꿀팁이 있습니다. 각 도시에 있는 평판 시스템을 이용해서 빠른 이동을 할 건데 평판 퀘스트를 깬 다음 맵을 펼쳐보시면 보상을 받으라고 이렇게 알림이 올 겁니다. 이 알림을 클릭하게 되면 해당 도시로 빠르게 알아서 이동하는 모습이 보이죠. 이 원리를 이용해서 이 평판 보상을 일부러 안 받고 내버려 두는 거예요. 이건 꼭 평판뿐만 아니라 식자재를 회수하라고 뜨는 알림까지 포함되기 때문에 이 알림을 꼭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맵에 알림이 너무 많이 뜨기 때문에 지저분한 거 싫어하시는 분이시면 패스하셔도 좋습니다. 두 번째, 원신의 무적 판정입니다. 원신에는 보호막 말고도 흔히 말하는 무적이라는 판정이 존재하긴 합니다. 이 무적 판정을 받기 위해서는 좀 특이하게 무적을 받아야 하는데 먼저 대시 무적, 몬스터가 공격을 할 때 타이밍을 맞춰서 대시를 하면 아주 짧은 시간 동안 무적 상태가 됩니다. 이걸 이용해서 실제로 HP 1인 상태에서 한 대도 안 맞고 몬스터의 모든 공격을 대시 무적으로 피하는 영상도 있더라고요. 이런 건 어떻게 하는 거야? 그리고 원소 폭발 스킬을 이용한 무적 판정, 캐릭터가 원소 폭발 스킬을 사용할 때도 무적 판정이 잠깐 존재합니다. 특히 5성 캐릭터 같은 경우는 컷신이 존재하죠. 이 컷신의 시간 동안 무적이라고 생각하면 간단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연속 대시입니다. 5.0 버전 기준으로 스태미나가 올라서 진짜 아주 살짝 간접 상향을 받은 연속 대시입니다. 원래 캐릭터가 대시를 두 번 이상 연속으로 하면 delay가 걸리면서 대략 2, 3초 후에 대시가 다시 가능한데 이 delay를 캔슬하고자 캐릭터를 바꿔가면서 대시를 하는 것이 연속 대시 방법입니다. 한 캐릭터로 대시를 두 번 하고 캐릭터를 바꾼 다음 또 대시를 두 번 하고 이거 반복이에요. 아주 간단하죠? 하지만 주의할 점, 뉴비들은 스태미나가 많이 없기 때문에 이 방법은 그냥 이런 게 있다 정도로만 알고 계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부계정입니다. 아니, 뉴비를 위한 가이드인데 웬 부계정이냐, 본계정 키우기도 바쁜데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원신은 생각보다 부계정이 있고 없고 차이가 엄청 큰 게임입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캐릭터를 돌파할 때 필드에 있는 재료를 파밍해서 돌파를 하죠. 근데 이 돌파 재료 파밍을 할 때 리젠 시간이 현실 시간으로 48시간이라는 쿨 타임이 존재하기 때문에 하루에 내가 파밍을 열심히 하고 싶어도 못하는 게 현실입니다. 또한 내가 파밍을 할 때 먹기 쉬운 것만 골라서 가시는 분에게도 부계정이 엄청 좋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재료 파밍을 할 때 부계정은 폰으로 접속하고 본계정은 PC로 접속을 해서 서로 친추를 한 다음 부계정 월드에 접속해서 재료 파밍을 하곤 합니다. 요즘 원신이 새로운 지역에 대해서 워프 포인트를 자동으로 하나씩은 뚫어줘가지고 엄청 편하기도 해요. 다섯 번째, 단축키 활용입니다. 단축키 같은 경우에는 필수가 아닌 선택입니다. 초반에 아마 임무 추적 단축키를 알려줄 거예요. 이 임무 추적 단축키는 원신 고인물들도 진짜 많이 사용하는 단축키이므로 꼭 기억해야 하는 단축키라고 보시면 됩니다.
내가 퀘스트를 받았는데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를 때 웬만해선 임무 추적하시면 잘 진행됩니다. 그리고 앞서 설명한 원소폭발 스킬을 사용한 무적 판정. 자기가 진짜 당장 죽을 것 같아. 완전 비상상태야. 근데 지금 필드에 있는 캐릭터는 원소폭발 스킬이 없네? 그럴 때 사용하는 단축키입니다. PC 기준 Alt를 누른 상태에서 1, 2, 3, 4를 통해 캐릭터를 바꾸시면 캐릭터가 교체하자마자 바로 원소폭발 스킬을 쓰니까 이것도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필드보스 리젠 빠르게 하는 법입니다. 원신이라는 게임은 필드보스를 죽이고 그 자리에 가만히 있어도 보스가 안 태어나요. 그래서 일일이 다른 곳으로 워프를 타고 다시 오거나 속세 주전자를 왔다 갔다 해야 합니다. 필드보스 리젠을 빠르게 하는 방법은 솜씨시험 이벤트를 활용하는 겁니다. 이벤트 창에서 솜씨시험 아무 캐릭터나 들어갔다 나오시면 필드보스가 리젠되어 있으니 이 방법이 가장 시간적으로 빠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 성유물 강화 스킬 방법입니다. 성유물을 강화할 때 조금이라도 빠르게 강화하고 싶으신 분들은 성유물 재료를 넣고 강화를 누르면서 바로 왼쪽에 보이는 상세, 강화 버튼 중에서 상세를 한번 눌렀다가 다시 강화를 누르면 이렇게 강화가 되어 있는 상태가 됩니다. 단 속도 부분에서 조금 빠르지만 대신 손이 살짝 아프긴 합니다. 마지막, 현질입니다. 원신의 꽃이자 정신적 지주이자 가장 중요한 심장, 원동력이죠. 저희는 현질을 할 때 아주 현명하게 현질을 해야 합니다. 나는 돈 많으니까 flex 할래 하면서 PC에서 바로 토스 결제하시는 분들은 이 마지막 꿀팁이 상관없습니다. 원신 현질을 할 때 최대한 모바일 환경에서 현질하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정확히는 갤럭시 스토어 이벤트를 통해서 쿠폰을 얻고 현질을 하거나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는 플레이 포인트를 모아서 현질하는 것이 좋겠죠. PC 환경은 아무런 할인 혜택 없이 현질하는 느낌인데 모바일 환경은 그래도 잘 살펴보면 이벤트나 추적 체크 쿠폰 등등 얻을 게 많으니까 잘 살펴보시고 현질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오늘 여러가지 많은 꿀팁들을 살펴봤습니다. 실제로 많이 활용할 수 있는 꿀팁들만 모아놨으니 잘 참고하시고 뉴비분들 힘내시길 바랍니다. 우리 원신 재밌어요. I love you.